콜리스티비와 콜라스타즈를 사랑해주시고 있는 콜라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콜라스타즈 캐스터를 맡게 된 콜파이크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설 네이입니다.
이번에 저희 콜리스 형님이 적절한 brawler들을 선택해서 좋은 성적을 이뤄낸 바가 있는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스켓브롤부터 보겠습니다. 저희 콜리스 형님께서 바스켓브롤 게임 모드에서 스파이크 brawler를 사용해서 단 두 골 만에 오 점 내기에서 승리를 거머쥐었는데요. 바로 그 영상 지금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되었습니다.
네, 시작됐어요.
자, 먼저 공격에 들어갑니다.
네, 근데 이거 초반에 먼저 공격에 들어가면은 이거 되거든요.
아, 선인장 먼저 파괴됐어요. 자, 일단은 팽이 먼저 공을 잡았다가 네, 죽었습니다. 자, 이어서 프랭크의 기습! 하지만 아, 저희 콜리스 형님과 함께 자폭당했죠. 자, 이어서 진이 잡았습니다.
네, 팽 들어갔어요.
자, 일단 공은 진이 소유하고 있으나 과연 어떻게 돌아가... 아!
아,
콜리스 형님, 아, 선인장이 치유해줬지만 그 치유량이 프랭크의 피해량을 따라가지 못했어요. 자, 이어서 궁극기 시전합니다. 자, 아, 프랭크, 아, 아, 이번에도 역시 치유량이 피해량을 따라가지 못했어요. 자, 이어서 다시 궁극기 시전. 자, 궁극기 연속. 자, 이어서 진이 잡았습니다. 자, 진, 슛! 아. 자, 콜리스 형님 슛! 골! 들어갔습니다. 콜리스 형님 득점 올립니다. 네. 자, 다시 공을 잡았습니다. 과연 이번에도, 자, 슛! 아! 아, 상대팽의 궁극기에 결국 잡혔습니다. 자, 슛! 아, 빗나갔습니다. 자, 이어서 프랭크, 아. 자, 이어서 골! 콜리스 형님이 삼 점을 추가하면서 멋지게 마무리합니다.
이야, 이 저게 들어가네요.
네, 다음은 이어서 브롤볼에서 위기일발 골을 화려하게 장식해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머쥔 콜리스 형님의 영상 바로 시청하시겠습니다.
자, 시작되었어요. 일단 초반부터 공격에 들어가는 다이너마이크. 자, 아, 콜레트 공격에 콜레스 형님 죽었습니다. 자, 일단 불한테 공이 넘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모티스의 공격, 아, 하지만 모티스의 공격은 불의 어, 피, 피를 전체를 다 깎지 못해요. 네, 이어서 이제 콜레트에게 공이 갑니다. 자, 모티스가 엄호해주나요? 아, 리코도 계속해서 지금 쏴주고 있습니다. 자, 돌진! 오! 하지만 킬은 불한테 떴습니다. 아, 다이너마이크 공격에 리코가 결국 사망했습니다. 아, 콜리스 형님도 모티스의 일격에 결국은 갔습니다. 자, 이어서 리코, 오, 불 다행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다이너마이크 공격에 콜리스 형님은 어, 일단 갔고, 자, 일단 어, 아, 콜레트와 모티스의 합동 공격에 불이 정말 아웃됐습니다. 하지만 다시 부활했죠? 자, 아, 리코! 아, 골을 시도해보지만 다이너마이크 특수 공격에 결국 죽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콜레트. 콜레트, 아, 골을 시도해보지만, 아, 슛을 시도해보지만 결국 불이 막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다이너마이크의 투척 공격. 자, 과연 이 필살기로 불을 아웃시킬 수 있을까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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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들어갔어요. 야, 이게 들어가네요. 자, 시간 십오 초 남았습니다. 자, 공은 현재 콜리스 형님한테 있습니다. 형님, 아, 어, 그래도 다행히 무사합니다. 아, 죽었어요. 하지만 기분은 상쾌. 콜리스 형님이 일 점을 얻어내면서 일 대 영으로 마무리됩니다.
아까 골 장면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단 골대 먼저 들어가는데, 아, 여기서 공이 앞으로 살짝 갔네요. 골 판정을 받았는데 저번에도 이런 적 있지 않았나요?
이야, 콜리스 형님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진짜 콜라스타즈가 콜리스티비의 첫 번째 컨텐츠이자 메인 컨텐츠였던 게임 컨텐츠이기도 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콜바!